11어제 정동원군이 MBC 쇼 음악중심과 채널A의 도시어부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음악방송에서는 멋진 사내미를, 예능에서는 초보 낚시인의 귀연미를, 두 프로그램을 오가며 동일 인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서로 다른 반전 매력을 뽐냈는데요. 먼저 쇼 음악중심에서 정동원 군은 미니앨범 사내의 표지와 같은 검은색 복장으로 무대에 올랐죠. 안 그래도 멋진 뱃놀이 퍼포먼스에 블랙의 시크함까지 더해지며 동원군의 오빠미가 한층 부각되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 마지막에는 활짝 웃으며 윙크와 함께 지난 쇼챔에서처럼 손키스로 엔딩을 장식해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기도 했죠. 이처럼 완벽했던 음중 무대 후 정동원 군은 도시어부에 출격했습니다. 개그맨 이승윤 씨의 등에 업혀 뱃놀이를 부르며 등장한 동원군은 도시어부의 최연소 출연자였는데요. 이경규 씨가 낚시 초보자인 동원군을 다정히 끌어안으면서도 귀여운 녀석들이야 초짜들이잖아. 얘들이 잡으면 얼마나 잡겠어라며 슬쩍 도발하자 동원군은 하다 보면 부담되실 수도 있다며 강한 승부욕을 불태웠죠. 그렇게 오전 낚시에 돌입한 동원군은 이태곤 씨가 낚은 참돔의 호기심을 드러내면서도 막상 눈앞에 대령하면 줄행랑 치거나 처음으로 쏨뱅이를 낚아 신이 났는지 배를 누비며 자랑하러 다니는 모습은 귀여움 그 자체였는데요. 또한 낚시 지점을 이동하는 틈을 타 동원군이 배 위에서 컵라면을 먹을 때 카메라가 세대나 따라붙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는데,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고 있던 김준현 씨가 고기 뷔페에서 쫓겨난 웃픈 일화를 밝혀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정말 재밌는 포인트가 넘쳐났던 도시어부 22회였는데요. 한편 이미 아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동원군은 다음 주 도시어부 23회에도 출격합니다. 어제 방송 끝 무렵 예고 영상도 나왔죠. 회 한 점을 입에 넣고 감격에 겨워하는 모습, 기다리고 기다리던 참돔을 낚고 신이 나서 춤을 추는 모습, 마지막으로 동원군이 그물을 부르는 것을 다른 출연진들이 훈훈하게 바라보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제 방송이 워낙 분량도 많고 알찼던 만큼 23회 방송도 정말 기대됩니다. 동원군이 다음 주 방송에서도 맹활약 펼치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